자, 또 한 번 또 이런 말씀. 이렇게 안 맞을 수 있죠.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뭐 몇 개 했다고 이렇게 안 맞아. 하나부터 그냥 올라가면 돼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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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속도 맞춰서 다시 한번 시작! 자, 잠깐만요. 내가 말했죠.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맞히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 속도를 맞춰서 하시라고요. 다시 한번 시작! 자, 하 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아까 했어야지. 끝나면 20초 막 손치고 웃어주고 다시 도전. 시작! 하! 하! 자, 2단계, 2단계, 2단계. 하나부터 5개 저기 올라가잖아요. 하나, 봐봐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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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올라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셋, 둘. 여기 측두엽에서 문제가 생기면 뭐가 생길까요? 기억력 장애가 생기겠지. 이거 건망증 같이 껌뻑껌뻑. 이거 증상들을 다 쓰라고 나와요. 이거 시험 문제에서 제가 풀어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가 뭐라고요? 뒤쪽. 뒤쪽에 뭐가 있어요? 해마. 해마는 뭐? 맞지? 근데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뭐가 생겨요? 기억력 장애가 생긴다. 그 다음에 뒤쪽이요. 뒤쪽 여기. 후두엽. 따라합니다. 후두엽. 다시 한번 후두엽. 예, 뒤에 후두엽이 있어요. 후두엽. 근데 여기는 뭘 담당하냐면 시각을 담당합니다. 시각. 보는 거. 그러니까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시야가 좁아진다. 이렇게 막 시야가 문제가 생겨요. 시야 장애가 생기겠죠. 시력 장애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여기 꼭대기. 이게 뭐예요? 두정엽. 따라합니다. 두정엽. 다시 한번 두정엽. 예, 머리 꼭대기는 두정엽이에요. 두정엽. 근데 여기는 뭐예요? 방향감각. 그러니까 방향감각 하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요, 길을 못 찾아. 나갔는데 길을 못 찾고 헤매이는 거죠. 여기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요, 이게 문제가 심각해지면요, 집에서도 화장실을 못 찾아. 불이 여기 있잖아. 근데 못 찾아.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전두엽, 여기 앞에는 전두엽. 따라하면 전두엽.
여기 지금 내가 지금 이거 네 가지를 말해요. 전두엽은요, 세 가지 센터가 있어요. 세 가지 센터. 전두엽에는. 되게, 전두엽은요, 마치 이게 되게 중요한 센서예요. 그러니까 인지 부분도 여기 되게 중요한 센서예요. 여기에 많이 망가지면요, 뭐냐면 치매도 여기 세 가지 센터를 알면 치매 소개를 알아맞힐 수가 있어요. 그 정도로 여기가 중요해요. 자, 세 가지 센터가 있는데 이렇게 씁니다. 전두엽에 세 가지 센터 이름을 쓰시오. 이렇게 또 나옵니다. 시험 문제. 아, 시험 문제 엄청 잘생겼다 진짜 이게. 예. 그러니까 세 가지 센터가 있는데 첫 번째 뭐냐? 이렇게 손을 해보세요. 이렇게 동기센터. 말하시라고 손을 하면서 동기센터. 그 중앙에 있는 게 자, 동기센터. 이 동기센터가 뭐예요? 강한 열정, 강한 의지. 이게 여기서 나와. 자, 내가 막 이렇게 여러분 왜 여기 왔어요? 아니, 토요일 날 이 좋은 날씨에 뭐 무엇이냐고 이게. 강한
구름이 끼었다고 비가 오나 구름 위엔 또 햇살 있지. 내 앞길을 막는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오늘이 힘들다고 내일 없나. 태양은 내일 다시 떠요. 꿈이 없는 사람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현실이 모든 걸 잃게 해도 비바람은 스쳐갈 뿐이야. 넘지 못할 파도는 없는 거야. 성공이란 그런 자의 프레미엄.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진실만을 믿고 사랑 주면 행복이란 내게로 와요.